그냥 크리스마스 그 잡채.
크리스마스 느낌.
포근하고 아늑하고 손을 빼기 싫은데 잠깐 여기 넣어놓고 좀 있어도 될까요?
<laughs>
와우!
짜잔!
너무 풍미가 강해서 견과류랑 그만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현 씨?
그래요?
너무 예쁘다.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많아야 되는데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네, 안 돼요.
안녕하세요. 데일리라이크 마케터 배지연입니다.
마케터 배지민입니다.
이제 연말이라 가지고 제가 또 혼자 하기 싫더라고요. 이렇게 급하게 동료 한 분을 섭외해봤는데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정말 급하게 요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얼굴이 준비가 안 된 상태긴 하거든요.
얼굴이.
근데 제가 오늘 그래도 열심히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진짜 2022년 마무리잖아요. 다가오는 연말에 크리스마스다, 뭐 송년회다, 뭐다 해가지고 초대받을 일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연말 집들이 선물 추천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딱 5만원 이하 제품들로 저희가 추천 아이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들을 가지고 오셨을지 한번 기대해보면서 바로 선물 추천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첫 번째, 저희 데일리라이크 11월 신상이죠.
오.
마이버디 브런치 3종 세트입니다. 안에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동구가 그려진 이렇게 프렌치한 컬러의 귀여운 세트고요. 이렇게 한 구성인데 구성을 보면 머그컵, 스푼, 그리고 이렇게 접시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예요.
구성은 진짜 너무 괜찮다.
그렇죠. 이렇게 딱 필요 구성으로만 되어 있어서 딱 활용하기도 너무 좋고 되게 차려 먹은 느낌 나고,
브런치 먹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토스트랑 커피랑 이렇게 같이 먹어도 될 것 같고, 근데 이 머그컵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넉넉해가지고 시리얼 볼 대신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저는 좋은 점이 이게 완전 흰색이 아니라 약간 조금 아이보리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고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거를 담아도 이렇게 데일리 걱정이 없어서, 그리고 이게 보시면 도자기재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지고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맞아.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겐츠 베이커리의 통쿠키 선물 세트입니다. 쿠키류가 뭔가 내 돈 주고 사긴 좀 아까운데 선물 받으면 되게 기분 좋은 선물이잖아요.
맞아, 그쵸.
자, 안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미니 사이즈 쿠키 3종이 이렇게 종류별로 되어 있어요. 이게 종류를 하나씩 보시면은 슈가샤브레, 쇼콜라 크로칸트, 겐츠 쇼콜라 이렇게인데요. 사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하나도 모르겠잖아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언박싱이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 먹어봐야죠, 이거. 약간 캔 밀봉처럼 되어 있네요.
근데 이게 따개도 되게 위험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따게.
저 이런 거 잘 못 따거든요.
이거 먹어봐도 될까요?
자, 먹어볼게요.
약간 크런키 두꺼운 느낌이에요. 약간 이렇게 견과류가 씹히는데 묘한 되게 상큼한 맛이 나가지고 저는 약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초코 맛이 너무 풍미가 강해서 견과류랑 그냥 그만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현 씨?
그래요? <laughs> 하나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조금 더 제 취향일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거.
일반 쿠키가 아니라 되게 고급스러운 버터와 식용유를 쓴 느낌이라고 할까요?
근데 진짜 버터 향이 엄청 훅 나고 그리고 약간 씹었을 때 되게 부드럽게 부서져가지고 커피랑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현 씨 많이 지금 감동받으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쿠키 세트만 선물해도 괜찮은데 브런치 선물 세트랑 같이 이렇게 구성으로 선물해줘도 너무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연말에 약간 고마웠던 사람한테 자잘한 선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 약간 연말 선물은 좀 뭔가 너무 비싼 선물 하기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받는 사람도 부담이잖아요.
맞아요. 돈도 많이 나가는데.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가격대에 퀄리티 있는 선물 세트 찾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통쿠키 세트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포스터샵의 포스터 미러인데요. 짜잔!
오, 사이즈가 좀 있네요.
패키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호텔문을 모티브로 한 패키지인데요. 이게 사실 선물 뜯을 때 어느 여행지의 호텔 문을 여는 그 두근거림과 설렘을 한번 경험해 보라고 이렇게 제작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설렘을 한번 느껴보도록 해보죠. 이 호텔 문
호텔 문을 박살내는 것 같은.
이렇게, 오, 네, 이거를 뺄게요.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진짜 예쁘다. 짜잔! 저희 제품은 이게 포스터샵의 포스터 미러입니다.
헉, 예쁘다.
포스터샵은 예쁜 사진들을 포스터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브랜드인데요. 포스터를 사진 프린터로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거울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이게 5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저는 포레스트 옵션을 선택했어요. 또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 이거를 좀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좀 꾸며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중앙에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반사되게끔 해가지고 알전구랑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서 해놓으면은 이거 자체로 그냥 크리스마스 느낌.
그냥 크리스마스 그 자체.
<laughs> 크리스마스 인테리어 끝 이걸로.
끝, 이런 거죠.
그래서 한번 봐도 될까요? 제 얼굴 좀? 오, 느낌 좋아. 뭔가 어디 숲에 놀러 온 것 같고 좋네요.
저 오늘 인스타 업데이트 할게요. 이 제품은 특이하고 좀 센스 있는 제품이잖아요. 또 이렇게 지연 씨처럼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추천템입니다.
네, 다음은 바로 데일리라이크 발매트랑 그리고 실내화입니다. 이제 겨울이니까 또 이렇게 좀 뽀글뽀글하고 폭닥폭닥한 소재 진짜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 발매트는 데일리라이크 직원이라면 하나쯤은 다 갖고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이거 주변에 선물해보고 반응이 너무 괜찮아서 이 아이템 한번 가지고 와봤고 같은 디자인의 실내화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맞아요.
이거 실내화도 이렇게 패키지가 박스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같은 디자인의 이 뽀글이 실내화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근데 진짜 집들이에 딱 맞는 선물을 지금 지연 씨가 추천해 주시는 것 같은데 요즘 같은 겨울에 이렇게 약간 방한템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 또 수족냉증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무조건 이제 양말이나 이런 실내화를 꼭 신거든요. 이걸 제가 한번 신어봤잖아요. 진짜 따뜻하거든요. 또 후리스고 안에도 이렇게 다 후리스라서 진짜 따뜻해요.
여기가 되게 털도 부들부들해가지고 너무 포근하고 아늑하고 손을 빼기 싫은데 잠깐 여기 넣어놓고 좀 있어도 될까요?
<laughs> 안에가 약간 진짜 약간 극세사 느낌이라 가지고 신었을 때 너무 느낌도 좋고 여기 바닥이 밑창이 또 약간 되게 튼튼하고 엄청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오래 신고 다녀도 변형될 일 없는 그런 튼튼한 소재의 신발이라 가지고, 그리고 또 이 발매트가 디자인이 이거 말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이렇게 패턴 맞춰서 같이 쓰셔도 너무 좋고 취향 따라서 원하는 디자인 골라서 쓰셔도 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다음 추천 제품은 언박싱은 아니지만 같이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온 아이템입니다. 파르베샵의 티슈 박스인데요. 네, 파르베샵은 컬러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오브젝트를 제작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대부분 제품들이 컬러감도 쨍하고 색 대비나 원색을 활용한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 티슈 박스 커버도 되게 쨍한 오렌지 컬러라 가지고 화이트 톤의 집의 인테리어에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티슈 박스가 요새 이렇게 예쁘게 나오나요? 이게 사실 각 티슈랑 두루마리 휴지 같은 경우는 티슈 커버를 잘 안 쓰잖아요.
잘 안 쓰죠. 그냥 이렇게 두시죠.
근데 이렇게 커버를 씌워놓으면은 그냥 그 자체로도 인테리어 소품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행잉 핸들이 달려있어요. 벽이나 이런 데 걸어놔도 굉장히 예쁩니다.
사실 티슈 커버 같은 경우는 제 돈 주고 사기는 아깝잖아요.
맞아. 진짜 잘 안 쓰죠.
그래서 선물로 주면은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이라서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 바로 위팟의 반수경 재배 식물 키트입니다. 반수경 재배는 흙 없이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재배 방식을 말하는데요. 위팟이 국내 최초로 흙 없이 식물을 키울 수 있도록 반수경 재배 방식을 도입한 실내 가드닝 전문 브랜드라고 합니다. 요즘에 반수경 재배로 키우시는 분들이 요즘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키트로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까요?
네.
이 패키지를 보시면은 다 종이 패키지로 되어 있어서 뭔가 조금 더 친환경적인 것 같고, 구성품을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이거는 뿌리가 세척된 이렇게 산세베리아가 들어가 있고, 이게 흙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레카라는 hydro ball입니다. 식물을 담을 수 있는 글라스 포트이네요. 마케팅팀의 소문난 똥손이신 지민 마케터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뿌리가 뭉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펼쳐서 이렇게 넣어. 그 다음에 이제 2번 레카를 3분의 2까지 넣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토핑용 레카를 또 이제 남은 공간을 채워주면 된다고 합니다. 토핑용 레카는 컬러 옵션이 진짜 여러 개가 있는데 블루베리 옵션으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볼게요. 스탑 해주세요.
네. 물을 이 정도만 채워주면은 알아서 이걸 조절을 하기 때문에 얘가 과습으로 인해서 뭐 죽거나 뿌리가 썩거나 물이 부족해서 죽거나 그런 일이 잘 없다고 합니다. 식물 키울 때 진짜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벌레잖아요. 근데 이게 흙이 아니라 가지고 벌레 꼬일 일이 없다는 거.
사실 제가 식물을 안 키우는 이유가 벌레이기도 하거든요.
저도.
근데 이렇게 흙 대신에 이렇게 레카가 있으면은 벌레도 안 꼬이고 너무 깔끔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식물 종류도 진짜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식물이 살 수 있는 주거 환경이라든지 반려동물과 같이 살 수 있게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되게 꼼꼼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잘 확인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미세스 콜드의 유리버너 아로마 기프트 세트인데요.
오,
짜잔! 패키징이 일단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이거 리본 제가 묶은 게 아니라 이렇게 배송이 되어서 왔어요.
아 진짜요?
리본 같이 풀어볼까요?
네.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너무 예쁘다.
많다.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여기 구성품을 먼저 보시면요. 이렇게 유리 아로마 버너, 라벤더 오일, 성냥, tea light candle, 엽서과 분위기는 엽서까지 이렇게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헉, 너무 예쁘다.
이제 라이터가 아니라 이 성냥이라는 게 저는 너무 이 감성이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요. 약간 성냥으로 치직 하는 게 더 약간 감성이잖아요.
그게 감성인 거죠.
그게 감성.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하죠. 근데 이번엔 지연 씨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잘 타올라요. 여기 이렇게 냄새가. <laughs> 네.
연기가, 나 생일 파티 하는 줄 알았네.
네, 여기다 이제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기호에 맞게 여기 물에 넣어주세요. 네, 한 두 방울 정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됐다. 이 정도?
이 정도? 지금 약간 아로마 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있어요.
되게 은은하게 퍼지면서.
저 요즘에 진짜 잠을 되게 잘 못 자거든요. 그래서 막 ASMR 틀어놓고 자거나 막 유튜브 틀어놓고 자고 이러는데 숙면 아이템이 진짜 필요했었는데 딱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라벤더 향이 스트레스 해소나 두통 완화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라벤더 좋잖아요.
그래서 잠을 자기 전에 이걸 이렇게 틀어놓고 자면 좀 더 편안하게 잘 수도 있고 아침에도 좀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침대 옆에 그냥 협탁 위에만 놔둬도 되게 감성템이라 가지고.
사실 이거는 뭐 자취를 시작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신혼부부나 아니면 또 모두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 집들이 선물 추천 때 언박싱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지민 씨 오늘 카메라 앞에 처음 이렇게 서봤는데 어떠셨나요?
새삼 이제 유튜버들이 정말 쉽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면은 저는 출연하지 않으려고요.
출연하지 않으신다고요?
네네.
저희 오늘 티키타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그건 지연 씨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혹시나 저를 또 다시 보고 싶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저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지민 마케터와 다음에 한번 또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laughs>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